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어제와 같은 배경입니다. 어제 어떤 분이 북한 갔다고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제 움직이면서 찍어보려고 해요. 아무튼 지금 스위스에 와 있는데 여기가 물가가 엄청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기 전부터 스위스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전부 이제 너무 비싸다 막 그런 얘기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겁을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. 그래서 저는 한 번도 이제 여행 때 뭐 라면, 고추장 이런 걸 들고 가본 적이 없는데 햇반 뭐 이런 거, 이번에는 여기가 워낙 비싸다고 해가지고 이런 것도 챙겨왔거든요. 지금 이거는 친구가 추천해줘서 샀는데 이거는 이제 라면 물 부어가지고 물 한 여기까지 부으면 라면이랑 밥 들어있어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는 건데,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사와서 먹을 정도로, 그리고 뭐 시리얼 챙겨오고 그렇게 먹고 있어요. 그래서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그런가 해서 여기 이제 스위스에서 제일 유명한 쿱이라는 게 있어요. 뭐 쿱이 되게 큰 마트도 있고 뭐 조그만 것도 있고 이렇게 사이즈가 많은데 맨날 가가지고 사 먹고 있어서 거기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이 스위스의 미친 물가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샐러드들도 되게 많이 파는데 이만큼 요거를 하나 골랐는데 이만큼에 3.5입니다. 지금 환율이 한 1,200원 정도니까 한 5,000원 가까이 하는 거죠. 그리고 요런 팔라펠 이런 빵, 요거는 6.97. 이거 되게 비싸죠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물가가 엄청 비싼 것 같더라고요. 과일 같은 경우는 어이구 맛있겠다. 망고 요만큼 네, 3.95인데 제가 스위스 오기 전에 사람들이 비싸니까 쿱에서 사 먹으라 그랬단 말이에요. 근데 막상 와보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어씨 싸지도 않은데 했는데 아까 식당 들어가 보니까 막 대충 예를 들면 요 정도 되는 샐러드 볼이 막 24프랑? 3만 원씩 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 9, 10 이 정도니까 여기가 훨씬 싼 거죠. 그 다음에 과일 주스 이런 것도 물론 얘가 좀 비싼 브랜드긴 합니다만 이것도 4프랑 정도 하죠. 진짜 비싸요. 최저 시급이 얼마인지가 너무 궁금해졌어요. 스위스 여행하면서. 스위스랑 프랑스에 에비앙이 진짜 많은데 저는 에비앙은 너무 느끼해서 싫더라고요. 약간 그 입에 남는 그 유럽 특유의 물맛이라서 입에 맞는 물을 찾는데 좀 노력 중인데, 고민 중인데, 이거 뭔지 모르겠다. 후무스인 줄 알았는데 이거 고기 같은데, 네, 양념된 거 이것도 9프랑 엄청 비싸죠. 피자 5프랑 4.95. 그다음에 카르파초 샐러드 이런 것도 8.95.
수박은 얼마일까? 수박은 뭐 여기 자체가 수박이 비쌀 수도 있지만 수박은 이 정도에 3.6 정도 하는 것 같네요. 그래도 이런 빵들은 되게 싼 것 같습니다. 얘는 2프랑이니까 이만큼의 2프랑이니까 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여러 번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빵이 상대적으로 싼 편이네. 제가 생각하기에 인건비가 비싸서 사람 손이 덜 갈수록 네, 싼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카페라떼랑 진짜 유사하게 생긴 네, 이 커피들은 1.9랑 1.95 정도 하네요. 이것도 비싸구나, 지금 생각해보니까. 아침에 커피를 마셨는데 커피숍에 가서 라떼 한 잔에 6.5라 좀 되게 놀랐거든요. 8,000원, 9,000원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에. 그리고 스타벅스에서도 막 tall 사이즈 프라푸치노가 막 7, 8 이래가지고 정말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. 이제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돈을 아끼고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여긴 진짜 놀라운 것 같아요. 그나마 신기한 거는 여기는 유기농 이런 거 있잖아요. 여기 비오 표시 붙어 있는 거. 이런 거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막 우리나라가 유기농 비싼 거 치고는 비싸진 않더라고요. 낙농업의 국가답게, 맞나? 낙농업의 국가. 이런 요거트들은 그래도 쌉니다. 하나에 0.4, 500원 정도 하는 거죠. 이런 건 좀 싸네 확실히. 종류도 되게 많아요. 요거는 모카, 뭐 카라멜, 그리고 이제 전통적인 뭐 딸기 사과 이런 거 다 있고, 치즈도 이 정도의 이 가격이면 싼 거죠. 500g인데. 고기 같은 경우는 싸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왜지? 닭가슴살 200g에 6. 그렇군요. 이거가 제가 봤는데 이거 지금 한 개에 막 1유로 1프랑인데 이거를 저쪽에서 구워서 파는데 그거는 막 하나에 5프랑씩 하더라고요. 여기는 과일 코너인데 과일도 막 사실 그렇게 싼지 잘 모르겠어요. 뭐 당연히 한국보다야 싼데. 아, 그리고 이 납작복숭아 요즘 뭐 인스타에서 핫한 것 같은데 저도 먹어봤는데 굉장히 즙이 많더라고요. 뭐 유럽이나 뭐 딴 데 이거 파는 나라 오면 한 번쯤 먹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납작복숭아.
Got to know you before you faded away. I got to know you, got to love you. Just keep on walking down to separate ways.